분유랑
다친 데는 없느냐?
분유병에서 먹이기 2탄인데요.
잠시 많이 좀 내주겠냐?
영상 좀 지워야 할 것도 있네요.
나는 아무 할 말이 없습니다.
이제 한번 이걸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왼손으로 영상 찍기 기술을 선보일 거예요. 이렇게 받치고
니놈이 여긴 왜 있는 것이냐? 당장 나가지 못하겠느냐?
진짜 배고팠나봐요, 지금.
아니, 사람, 아니, 왜 이러는 거야?
여기까지 있었는데 진짜 다 먹었어요.
그걸 몰라서 묻습니까? 이놈이 나타나기 전까지 대감과 내 인생엔 아무 문제도 없었습니다.
거의 다. 진짜 여기까지 있었죠?
골치 아플 일이 생기고 대감의 입지가 흔들린 건 다 이놈 때문이에요.
지금 먹고 있어요, 진짜. 진짜 여기까지밖에 없어요.
재수 없으니 당장 나가란 말이다.
여기까지밖에 없네.
자객들한테 죽을 위기에 빠진 대감을 구한 게 바로 이 사람일세.
이제 조금 괜찮으니까 이제 토닥
목숨을 구하다니 구한 게 자지경이랍니까?
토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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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 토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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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.
누가 누구 때문에 재수 없는 건지 많은 방하죠.
네, 그러면 젖병이 쓰러졌대요. 이 프렌즈팝 젖병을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무 문제 없던 내 인생이 뿌리째 흔들리는 건 바로 당신이 나타나면서 내 인생의 골치 아프고 재수.
네, 그럼 여러분 바이. 바이.